네, 안녕하세요. 체고TV 최강호입니다. 저는 유튜브에 체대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 체대 수시 실기 전형 각 대학별, 학과별로 어느 정도 등급에서 어느 정도 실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제가 상담 때 사용하는 상담 프로그램 보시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은 3편이에요. 앞에 이제 가나다 순으로 가천대로 시작을 했죠. 쭉 내려와서 지난 영상에서 숙명여대까지 했고 오늘은 순천향대에서 시작할 차례입니다. 절대적인 지표는 아니고요. 다만 그동안의 저의 경험과 발표된 입결과 들려오는 정보들과 뭐 이런 것들을 토대로 요 정도로 준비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실기 정도와 그리고 요렇게 해서라도 꼴찌라도 붙을 수 있는 점수 요 정도까지는 됐으면 좋겠는데 하는 어떤 기대컷까지의 점수를 개인의 의견입니다. 그냥 체대 입시 좋아하는 사람의 의견이니까요. 가볍게 참고만 해주시고 가장 좋은 예측해주는 선생님, 컨설턴트는 지금 여러분들 옆에서 여러분들을 가르쳐주시는 선생님입니다. 제 영상은 참고만 해주십시오. 말이 더듬어지네요. 네, 화면 보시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작해볼 학교는 순천향대 스포츠응용산업학과입니다. 지금 사회체육학과에서 이름이 바뀌었어요. 제가 4.5등급 넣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모집 인원은 20명이고요. 작년에 20대 1 이래서 21.60대 1이죠. 한 400명이 왔어요. 충원이 안 빠지죠. 그만큼 충성심이 좀 강하다. 여기만 보고 준비했다. 여기 아니면 갈 곳이 없다. 이런 친구들이 좀 지원하는 학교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올해 특징은 드디어 순천향대에서 제멀 남자 300이 만점으로 나왔습니다. 여자도 조금 오르긴 했는데 남자 300에 여자 240이면 남자가 조금 더 어려운 느낌입니다. 여학생을 조금 뽑고자 하는 느낌이 뽑고자 하는 대학 측의 어떤 의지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여학생들에게 조금 유리한 배점표로 보여집니다. 내신 등급당 점수는 학생부 30%, 300점 만점에 이렇게 내려오는데요. 합격생들은 보통 4, 5등급 여기 수준에서 분포를 합니다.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보면 경쟁률이 조금 올라갔을 거예요. 한번 볼까요? 그 전년도에 22대 1, 21대 1 오르지 않았네요. 네, 오르지 않았는데 어쨌든 작년에는 조금 성적대가 타이트했다. 5.59. 그러니까 최근 4년간 중에 제일 높았네요. 최저 등급인데 이게 어떤 변화가 있었나? 지금 제 머릿속에가 지금 안 떠오르는데 뭐 내신의 변화거나 실기 환산식의 변화거나가 있을 수 있겠죠. 실기가 조금 덜 반영되는 구조다 싶으면은 약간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아무튼 저는 올해 최저는 6.0등급, 6.0등급, 그리고 4.4등급을 한 평균 정도로 보고 준비할 것 같아요. 그래서 4.5등급에서는 실기 한 3감 정도로 보고 준비할 것 같습니다. 농던 당일날 변수가 좀 있고요. 20미도 변수가 좀 있죠. 오히려 제자리 멀리뛰기가 조금 변수가 없는 느낌인데, 그래서 안전커트는 967점이라고 나왔는데 이거는 로직대로, 논리대로 제가 이제 프로그램상에서 해본 건데요. 한 970점 정도 보고 준비하면 어떨까 싶고요. 기대컷은 963점, 960점대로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순천향대학교 스포츠과학과입니다. 올해 변경사항은 윗몸 일으키기가 폐지되고 농구 골밑슛이 신설됐어요. 아이들의 선택을 좀 많이 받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경쟁률이 굉장히 올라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작년에도 경쟁률이 많이 올라가면서 올라갔나요? 다시 한번 볼까요? 순천향대 스포츠과학과 보시면 그 전년도에 17명 모집에 314명 지원했어요. 18대 1인데 작년에 16명 모집에 447명이 지원하면서 27.94대 1 해서 입결이 올랐죠. 올랐죠. 올해는 어떡할까요? 올해도 타이트하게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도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요, 4에서 낮게는 지금 6.5등급이라고 했는데 6.5등급까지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조금 보수적으로 잡아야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970점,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프로그램상은 안전컷 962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970점 정도를 안전컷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965점? 네, 기대컷은 950점 중반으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저는 아마 요런 정도에서 지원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순천향대 스포츠의학과입니다. 변경사항은 크게 없고요. 네, 변경사항은 없습니다. 없어서 전년도대로 준비한다면 안전컷 979점, 기대컷 969.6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안양대학교인데요. 속으면 안 돼요. 여기 캠퍼스가 강화도에 있습니다. 안양대 스포츠계열 자유전공. 네, 내신 반영 방법에서 보면 학생들에게 매우 유리하게 반영을 해요. 많은 교과목을 반영하지 않는데도 생각보다 등급이 높지 않다는 거는 그만큼 선택을 좀 덜 받는다라는 느낌이죠. 그 지역 학생들에게는 좀 인기가 있겠지만 제가 있는 용인 지역에서는 사실 지원을 잘 안 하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내신은 5에서 6등급대에서 준비하면 좋을 것 같고요. 실기는 올만 받지 않아도 합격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작년에 보면 15명 지원해서 99명 지원해서 15명을 모집하는데 충원이 24명이라는 거는 39명이 붙은 거예요. 39명. 거의 뭐 경쟁률이 2대1 수준으로 내려가는 느낌이죠. 그러다 보니까 올만이 아니어도 합격할 수 있다. 조금 조금 실수가 있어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네, 안양대학교 스포츠과학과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이고요. 네, 스포츠 계열 자유전공과 마찬가지로 보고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용인대 스포츠 레저학과입니다. 용인대 스레하면 이제 할 얘기가 또 산더미인데, 용인대는 전통적으로 특징은 이제 내신 반영 방법에서 많은 교과를 반영하지는 않아요. 학년별로 잘한 거 3개씩 총 9과목만 반영하다 보니까 등급이 되게 높게 나옵니다. 실기가 되게 쉬웠었던 해에는 1.9에 2.4 막 요렇게 나왔어요. 요거 다 그런 건데 작년에 이제 만점이 올라갔어요. 올라가면서 어디까지 내려갈까요? 성적이 했더니 네, 발표된 점수는 요렇습니다. 요렇습니다. 그래서 2025년도에 실제 합격한 사례들을 보면 9명, 10명, 그러니까 10명이 붙었어요. 충원 10명, 10명 중에 50% 컷, 5등이 488점, 7등이 481점입니다. 그러니까 꼴찌 컷으로 간다면 480점, 79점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보는데, 특징은 작년에 이제 연습할 때는 심미 만점이 잘 안 나오는 구조였어요. 근데 실제로 실기장을 갔더니 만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모집 인원이 적어서 예상하기가 쉽진 않지만 뭐 합격하는 친구들은 다 만점으로 보고 있고요. 내신 2.5에서 저는 4.0, 4.0, 내신 4.0이면 127점이잖아요. 여기서 실기 350점 맞으면 477.5점이거든요. 저는 여기를 좀 기대 컷으로 보고 있고요. 안전 컷은 작년 50% 컷에 해당하는 488점, 480점 후반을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용인대 체육학과입니다. 스레가 올만이 나오면서 스레보다 만점이 조금 수월한 체육학과, 네, 올만이죠. 올만이고요. 여기도 내신 컷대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저는 스레보다는 조금 높게 봅니다. 그래서 안전컷은 492.5점, 기대컷은 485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용인대 특수체육교육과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실기는 다 올만입니다. 합격하는 친구들은 올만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고요. 다만 스레랑 체육이랑 다르게 내신 반영 과목 수가 하나 늘어나면서 조금 환산점은 다시 봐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특수체육교육과는 성적대가 확실히 좀 사범계열이라 그런지 좀 높기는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입결은요, 492.500점을 저는 안전컷으로 보고는 있습니다. 조금 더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면 495점. 네. 그리고 기대컷은 488.750점. 네. 490점 내외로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용인대까지 해봤어요. 3개 했네요. 순천향대, 안양대, 용인대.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예정입니다. 다음 이제 원광대부터 뭐 인천대, 중부대가 이제 배점표가 공개가 됐죠. 네, 중원대, 한국교통대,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한체대, 네, 희흥이네요. 이제 한남대, 한서대, 한신대, 호서대까지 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이제 다 완성되면 요 프로그램을 배포할 계획입니다. 그 배포 방법에 대해서는 작년과 마찬가지 방식을 채택할 것 같은데 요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허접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